Check in my
Check in my
My 강화템.
강화템.
강화템 주시겠어요?
<laughs> 저부터 할게요.
예.
꼬리빗이랑 이 스프레이를 좀 들고 다닙니다.
비 어...
한빈이 형이랑 저처럼 머리가 못생기고 얇은 사람들.
머리가 못생겼다고 제가?
이제 my 강화템을 소개해드리면은 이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몰래 뿌리는 게 있었어요, 사실. 비염 코찍찍이.
몰래라고 하기에는 수시로 뿌리는 수시로
자,
아, 봤어요?
뿌리지
어, 자,
봤어요?
않으세요?
아, 자주 보긴 했어 우리가.
아니 봤어요? 아, 아무튼 무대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툭툭 뿌리고 갑니다.
어.
음, 예.
제 첫 번째 강화템은 르 십삼입니다. 제가 정착한 향수예요.
어,
한 번씩 이제
형한테 항상 나는 냄새 이거예요?
저 시향 한번.
어, 나한테 하는 항상 나는 냄새가 이건데 사실 달달하진 않고요.
되게 달달한 향이 나더라고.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이 흰둥이. 이게 왜 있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를 정말 아끼는 선생님께서 이제 밥 먹다가 이제 사주셨는데 뭔가 볼 때마다 감사한 마음도 들고 저를 정말 아껴주신 선생님이라서.
아, 어, 흰둥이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걸 사주신 분께서.
아, 사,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그다음에 제 강화템 간식을 드릴게요.
흰둥이가.
<laughs> 제가 도넛 달달한 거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
아, 달달한 거 진짜 좋아해.
진짜
아,
초콜릿도 많이 좋아하더라고.
좋아해서 제가 또 언제 어디서 빼빼로 게임을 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예.
뭔 소리야?
무슨 소리죠, 그게?
아니 뭐 여러분이랑 재미로 할 수 있게 뭐 지금 한번 할까요?
두, 두, 둘이 한빈이 형이랑 둘이 한 번만.
진짜 끝까지 가면 안 돼요? 아!
비타민입니다.
아,
되게 고급 비타민인데,
음,
고급.
근데 이게 확실히 먹은 날이 안 먹은 날 차이가 다르더라고.
음, 짜잔!
다음은 짜잔!
와우.
저도 음악을 또 굉장히 사랑하는 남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좋은 헤드셋을 또 이렇게 항상 구비하고 항상 차고 다니는 제 강화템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팬분께서 선물해주신 이브이 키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모예드 키링인데 이 털, 이 털 진짜 털인데 이걸 진짜 넣어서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우와.
음, 좀 탐나네요.
진짜 이 친구의 털이에요. 그죠? 보고 있으면 되게 편해지지 않나요, 마음이? 귀여워서?
Check in my 강화템!
Check in my 강화템! 재현이 가방에는 과연 뭐가 들었을지.
뭐가 들었을까요? 요거 헤드셋이거든요.
어?
사실 이건 뭐 멋있잖아.
엠지! 야, 잘 어울린다.
예쁘죠? 목에 걸고 다녀도 예뻐요. 줄이 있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요즘 세대에 안 어울릴 수도 있지만 요 맛에 쓰는 겁니다, 솔직히.
맞아.
이번엔 새 책을 샀어요. 이제 보시면 요런 제 책갈피도 있습니다.
원당.
뭐 금방 다 읽어서 독후감 적어오겠습니다. 강화템을 살펴보자면 이건데 립인데 <laughs> 제가 계속 들고
아, 이거 진짜 항상.
아, 매일.
다니거든요.
맞아.
얘를 한 세 번쯤 잃어버렸나? 계속 다 돌아오는 거예요.
어, 맞아.
이상한 데에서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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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보면 약간 부적 같은 느낌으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첫 필수템은 향수.
향수?
그죠? 향수 맨날 형 뿌리잖아요.
오.
불안하거나 조금 심신의 안정이 필요할 때 마음이 안정이 돼가지고 무대 전에도 무조건 뿌리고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음.
제 필수템입니다. 두 번째 필수템 이건데요.
어?
뮤지컬 배우분들이나 가수분들이 많이 드시는 목에 좋은
아.
오.
그런, 그런 사탕?
음.
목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거를
음.
음.
먹으면 저는 목 컨디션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핵심의 저의 강화템 부적을,
어?
뭐야?
부적을.
이 행복 만땅 그리고 세상이 나를 돕는 부적, 꿈이 이루어지는 부적. 저를 제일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은 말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음, 좋은데요?
제가 준비하는 건 좀 심심한 것 같은데.
그죠?
각자 의미가 있는 거야.
일단은 머리로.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빙하가 없어서는 안 되는.
맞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고 씻어하고 꼭 이거 써야 돼요. 아, 이거는
뭐가 나올까?
뭐야 이게?
이건 뭐예요? 이거 알고 있어? 맞아, 괄사 마사지기.
괄사네.
제가 진짜 얼굴 너무 신경 쓰고
역시.
설마 세 번째도.
있어서 맨날 붓기 빼는 거로 신경 쓰고 있어요.
음.
어,
자, 강화템.
그 세 번째는
그런 것 같은데?
강화템.
강화된 거울.
강화템, 강화템.
근데 그냥 거울 아니고 그냥 불
오!
불 들어오는 거울.
킬 수 있는 거울이에요.
오!
제가 아마 무대 가기 전에 아마 일어나서 외모 체크 하면,
뭐 체크!
외모책.
그러니까.
그래서 무대 가기 전에도 외모 체크하고 기분이 좋고 무대도 잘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오, 일단
뭐예요? 아,
아,
이거 입 냄새 너무 신경 써서 맨날.
구강청결제.
두 번째 물티슈.
뭐야?
오.
물티슈?
물티슈?
채니 형이 치이카와를 진짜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지카와 보면 기분이 좋아요. 지카와는 너무 따뜻한 사람이요.
사람이에요, 그거?
치카와 따뜻한
그 사람
따뜻한
사람이라고?
뭐예요?
동물.
뭐예요?
어, 따뜻해 보여.
따뜻한 동물.
또 먹는 거?
마지막은 강화된 과자인가요? 뭐야 저게?
또? 치카와?
또 치이카와야?
치카. 아,
켄신 주는 거예요.
아,
아, 켄신.
켄신
진짜?
그러니까 일본 가서
줬어요?
음.
선물 줬어요.
그걸 준 켄신에게 한마디.
켄신 사랑해.
I believe. 아, 뭐야?
<laughs>
짧다.
Time After Time 팀의 강화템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